자기네 통해서 나가는 물건들, 그런 거를 뒤에서 자기네가 물건 판매하는 배대지들 분명히 있어요. 똑같은 거 베껴서 그런 배대들이 사기꾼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10군데 중에 한두 군데 정도는 그런 데 있습니다, 분명히. 자, 비플의 이동윤입니다. 오늘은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배대지를 일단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 배대지, 배송대행지라는 곳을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배대지들은 거의 비슷비슷해요. A 배대지, B 배대지, C 배대지가 거의 대동소이할 거예요. 왜냐하면 고객이 자기네들을 마음에 들게끔 해서 자기네 배대지에 조금 오래 머물게끔 하려고 다들 노력, 조금씩은 다 노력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하고 제일 잘 맞는 곳이 1번이고, 뭐 요즘 뭐 배대지 중에 프로그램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프로그램들이 내가 쓰기에 참 편리하게 돼 있다. 어떤 배대지들은 좀 어렵게 돼 있는 데도 있고, 어떤 배대지들은 좀 쉽게 돼 있는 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사람의 개인의 성향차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이 배대지 프로그램 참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또 똑같은 배대지인데도 아, 여기 쓰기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봤을 때는 비용 문제일 거예요. 이런 것들을 보낼 때 비용이 어떻게 나오는지 제일 중요하죠. 비용. 사실은 저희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배송 비용이나 뭐 중국에서 한국으로 올 때 뭐 LCL 같은 경우, 수입 물건 같은 경우도 뭐 CBM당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토탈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비용적인 문제가 일단은 두 번째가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내가 취급하는 물건이 조금 어려운 물건인데, 부가 서비스, 쉽게 얘기해서 부가 서비스죠. 조금 내가 취급하는 물건이 좀 까다롭다, 조금 어려운 것 같다 그러면, 아, 이런 부가 서비스 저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뭐 우드 패킹도 해주세요, 뽁뽁이를 많이 감아주세요, 에어팩을 감아주세요, 아니면 완충제를 많이 넣어서 포장해주세요, 이런 부가 서비스적인 것들을 얼마큼 잘해주느냐, 그리고 뭐 어떤 거는 비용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본인하고 소통이 얼마큼 잘 되느냐. CS죠. CS. 업체에서 얘기하는 CS. CS 직원들과 나하고 판매자들과 어느 정도의 소통이 잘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비용도 중요하고 뭐 내가 이용하는데 편리성도 중요하지만, 또 아무리 이런 게 좋아도 나하고 소통이 안 돼. 질문을 했는데 답변이 안 온다거나, 내가 진짜 갑자기 급한 궁금사항이 있는데 답변이 늦게 온다거나 이러면 정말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소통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크게 부류를 나눈다라면, 내가 이용하는데 편리성, 두 번째는 비용, 세 번째는 CS가 잘 되는 곳. 이 세 가지 정도의 이유를 가지고 한번 찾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초보자들은 그런 걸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를 써보시는 게, 초보자분들은 아, 여기 A 배대지는 어떤지 B 배대지는 어떤지 C 배대지는 어떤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럼 똑같은 물건 주문이 들어오면 A에다도 보내보고 B에다도 보내보고 C에다도 보내보세요. 그러면 뭐 가격적인 비용적인 문제는 뭐 딱 나오는 거고, 그리고서 일부러 뭐 질문 똑같은 질문을 세 군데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시스템적인 거 편리한 거 안 편리한 거는 일단 써보시면 아실 거니까 나하고 맞는 곳을 딱 찾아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어느 배대지는 인천항에서 아니면 평택에서 이렇게 통관이 좀 빠르다, 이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러면 아, A 배대지는 똑같이 보냈는데 한 이틀 만에 나갔어. B 배대지는 어떤 똑같이 보냈는데 3일 만에 나갔어. 이런 차이점, 똑같은 조건을 주고 그런 것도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CS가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웬만한 업체들은 다 CS가 잘 갖춰져 있잖아요.
아예 한국에서는 CS를 안 하고 중국에서만 CS 하시는 배대지도 있고요. 또 한국과 중국을 동시에 운영하시는 배대지들도 있고요. 아니면 중국에서는 아예 안 하고 한국에서만 CS를 운영하시는 곳들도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만 하시는 분들은 중국 분들이 이제 CS를 하다 보니까 이게 소통이 조금 안 될 때가 있어요. 이 문화적인 차이도 있을 수도 있고 쓰는 단어의 차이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아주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또 반대로 한국에서만 하시는 분들은 진짜 중국 창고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일들을 한국 창고에서는 안 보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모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중국 상황을 잘 모르고 말을 잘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가끔은. 정말 가끔은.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중국과 한국을 동시에 같이 운영하시는 분들이 좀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한국에 질문이 오면 한국에서 답변하기 어려운 내용들은 중국에서 답변이 갈 수 있게끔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곳들도 또 한두 군데 정도는 있으니까, 이왕이면 그런 시스템을 갖춰놓고서 운영하시는 데들이 조금 CS 면에서는 장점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들어요. 소통하기는 좀 편할 것 같아요. 양쪽이 다 그 중국 현지에서 이루어지는 것들, 그럼 뭐 한국에 들어왔을 때는 한국에서 이루어지는 것들, 그리고 통관 관련된 질문들은 뭐 한국에서 이루어진다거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차이가 있겠죠. 똑같은 CS라도 나하고 소통이 잘 되는 곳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구매대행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을 조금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업체들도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배대지들도 돈을 벌려고 하는 업이에요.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누구나 마찬가지로 배대지를 왜 운영하겠어요? 그분들이 돈을 벌려고 하거든요. 근데 돈을 벌려고 하면 이왕이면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상할지 모르겠지만 고객들이 문의 한번 안 하고 뭐 이 질문 하나 없이 그냥 물건 사서 보내서 바로 통관 나가고 이런 고객들은 좋겠죠. 배대지 입장에서는 다른 비용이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질문이 되게 많아요. 이건 어때요? 저건 어때요? 그럼 배대지 직원들 얘기를 들어보면 저희가 우리 직원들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직원들 얘기 들어보면 아, 이런 것도 모르고 어떻게 일을 시작하지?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감정적으로 이렇게 섞여서 나가냐 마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냥 솔직히 저도 참 답답한 게 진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진짜 너무 모르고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
개인통관부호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질문을 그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개인통관부호가 주문서를 작성해주는 개인통관부호가 없어요. 그러면 안 가니까 그럼 개인통관부호가 뭐예요? 라고 질문을 하세요. 개인통관부호가 없다라고 알려드리면 개인통관부호가 뭐예요? 라고 하면 참 그때 진짜 갑갑할 거예요. 너무 기초적인 것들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조금 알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손님이니까 그런 분들을 좀 대해줘야 되는데 그런 분들은 좀 어렵다. 왜? 반대로 생각해서 배대지에 생각했을 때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야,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은 앞으로도 물건 못 팔 거야. 장사 못 할 거야. 이 기본도 모르고 이런 거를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배대지 분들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연락이 오거나 뭐 질문이 오면 아예 무시하는 경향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내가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조금씩 알려주는 배대지들을 찾는 게 괜찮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인기가 많은 배대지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배대지들은 왜 대체 인기가 많아요?
보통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싫어할 거예요. 저도 뭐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뭐 강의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있잖아요. 유명하신 분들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하고 대부분 이제 조금 연결이 돼 있는 배대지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솔직히 강의하시면서 직접 배대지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유명하신 분들, 그러니까 그러면 그분들한테 이게 뭐 잘 배우셔가지고 그 배대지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유명한 인플루언서, 쉽게 얘기해서 요즘 뭐 인플루언서 하니까 인플루언서들이 홍보해주는 배대지들, 그런데 가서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사람 얼굴에 먹칠하기 싫어서 잘해주는 곳들도 있어요. 이런 배대지들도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서비스는 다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셀럽들이 추천해주는 배대지들도, 왜냐면 배대지 환경이 중국에서 그 돌아가는 시스템은 거의 비슷해요. 어디가 좋다, 어디가 나쁘다 이런 건 사실은 없어요.
막 특별한 건 없는 거죠. 그냥.
특별한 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창고가 뭐 특별하게 뭐 어마어마한 비용을 투자해서 창고를 진짜 요즘 최신식으로 만들지 않는 이상은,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없고, 왜냐하면 취급하는 물건들이 뭐 중국에서 생산되는 모든 물건들이다 보니까 이게 특별할 수가 없어요. 다 어차피 수작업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물건이니까 비슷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송 속도도 중요하잖아요. 오는 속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똑같이 똑같은 날 출고가 됐어요. 중국 똑같은 웨이하이에서 배 타고 똑같은 배를 타고 한국에 들어와도, 똑같은 인천으로 들어오든 똑같은 평택으로 들어가든 어떤 배대지를 이용하면 이틀 만에 나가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배대지를 이용하면 3일, 4일 만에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차이 나는 이유가 뭘까요?
이 차이 나는 이유는 제가 지금 이렇게 여기서 말씀드리긴 되게 어려워요. 분명히 있긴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긴 되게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을 드렸다간 조금 큰일 나요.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가끔 유튜브 보다 보면 뭐 양아치 배대지다, 사기친 배대지다 이런 거.
그런 배대지 의외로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배대지들도 돈을 벌려고 이 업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 잘 팔리는 물건들을 많이 알아요. 자기네 통해서 나가는 물건들을. 그런 거를 뒤에서 자기네가 물건 판매하는 배대지들 분명히 있어요. 똑같은 거 베껴서 잘 나가는 물건들 베껴서 그대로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배대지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배대지 있어요. 없지는 않아요. 10군데 중에 한두 군데 정도는 그런 데 있습니다. 분명히. 그 사람들도 돈을 벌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혹 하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물건 이거 잘 나가던 건데 갑자기 안 나가. 이거 이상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배대지들이 양아치고 그런 배대들이 사기꾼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대부분의 배대지들은 그렇지는 않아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 배대지 업에 충실하시는 배대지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배송 대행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있지만 몇 군데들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거 말고 또 피해야 되는 배대지가 좀 있을까요?
뭐 제가 이렇게 같은 동종업계에 있으면서 그런 이렇게 욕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쇼핑몰이나 판매업을 같이 겸하는 배대지는 안 하는 게 제일 좋죠. 배대지 업무만 정말 충실한 배대지들을 찾는 게 제일 좋아요. 다른 이유들도 여러 가지 있지만 그런 배대지를 제가 욕하는 것 같아서 그런 얘기는 안 하고 싶고, 직접 경험해 보시고 여기저기 다 경험해 보시고 나하고 소통 잘 되는데, 배송비 저렴한데, 내가 이용하는데 편리하게 돼 있는데, 요 세 가지만 딱 가지시고 이용하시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뭐 투잡을 하신다든지 뭐 쓰리잡 아니면 전업이라고 하셔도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저희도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요. 하여튼간 오늘 감사합니다. 땡.